컵라면 하나 드시고 오시는 동안 옆에서는 고기가 올라옵니다. 예. 줄줄이 줄줄이. 네, 여기도 여기도, 오, 저기도. 예. 오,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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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ish. 아, 부산 체험낚시 대득호. 예. 오늘 바람이 많이 부는 날씨인데 지금 바람을 피해서 섬 뒤쪽으로 잠깐 숨어 들어왔습니다. 오늘은 바람 때문에 사진도 동영상도 제대로 찍을 수가 없네요. 예. 멀리서 오신 분들도 계시고, 예. 가까운 한국에서 <laughs> 오신 분들도 계시고, 예, 고기는 잘 올라옵니다. 근데 바람 때문에 오늘 사진을 많이 못 찍었습니다. 동영상도 마찬가지고요. 여기 잠깐 바람 피해서 들어와 있는 동안에도 고기는 계속 물어줍니다. 예, 부산에 체험낚시 아주 재밌습니다. 놀러 오셔서 손맛 꼭 보고 가시기 바랍니다.